저는 이게 도입되면은 한국 PEF들 안 좋아지는 거는 너무 뻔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더 지금보다 좋은 안건을 더 많은 돈을 준비해 가지고 소위 M&A를 해야 되겠죠? 지금처럼 그냥 대주주 것만 쏙 빼먹고 또다시 여기 대주주 팔면서 대주주 지분만 4848 하면서 그걸로 마진 벌려 하면서 저희 70%는 들러리를 서준다? 이게 얼마나 그 소수 멸시하는 그런 제도냐 이 말이죠. 안녕하세요, 채국장입니다. 우리 채널에서 9월 15일에 전체 라이브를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주제는 달러 자산 1억으로 평생 월급 완성하라 라는 제목의 확장판 되겠습니다. 교보문고 쌤 강연 역사상 가장 많은 관객들이 오실 정도로 반응이 뜨겁다는 거를 제가 현장에서 확인했기 때문에 그거를 이어받아 가지고 온라인 라이브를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라이브에 참석하시는 분들에게는 좀 특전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제 링크에 연결되어 있는 카톡방에 들어오시면은 밴딩과 함께하는 8월과 9월 달을 예상해 볼 수 있는 부동산 in-depth 리포트도 제공할 생각입니다. 이 라이브는 1부, 2부로 구성이 되는데요. 첫 번째는 9월 15일이니까 그 전에 발표되는 부동산 정책을 담아서 공급을 해석하는 이런 게 첫 번째 파트가 될 거고요. 두 번째는 메인 주제인 달러 자산 1억으로 평생 월급을 어떻게 완성할 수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한 채부심 채국장만의 전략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 신청 링크 밑에 있다고! 안녕하십니까? 불철주야 주식시장 5천을 위해서 노력하는 채국장입니다. 우리 코스피가 최근 3200 트랩에 갇혀 있는데 그래서 상반기에 코스피를 좀 하셨던 분들이 평소에 코스피로 돌아가는 것 아니냐 이런 걱정을 많이 하십니다. 여러분, 평소에 코스피란 무엇이냐? 주식을 사면 꼬라박히거나 박스에 갇혀가지고 탈출을 못하는 게 평소에 코스피가 되겠습니다. 평소에 뭐 소위 S&P나 나스닥은 무엇이냐? 그냥 사면은 항상 어제가 제일 쌌다, 지나고 보면은 1년 전이 제일 쌌다라는 그런 평가를 받는 게 S&P하고 나스닥이 되는 거고요. 코스피는 1년 전을 돌아보면 1년 전과 가격이 똑같거나 아니면 한 달 전을 돌아보면 한 달 전보다 지금이 더 내려있거나 하는 것이 코스피가 되는 거죠. 그래서 코스피는 결국 장기 투자자로부터 신뢰성을 얻지 못하고 있는 그런 증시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걸 바꾸려고 지금 노력을 많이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코스피가 박스피가 된 이유 중에 하나가 또 하나 있는데, 이거를 이번에 또 개정한다 그래가지고 되게 괜찮은 내용인 것 같습니다. 뭐냐면은 공개 매수를 의무적으로 하라는 거거든요. 공개 매수 의무적으로 하라는 건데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냐? 이거는 민주당의 김현정 의원이라는 분이 발의를 한 내용입니다. 일단 대통령실도 대선의 공약이었는데 의무 공개 매수 제도가 있습니다. 의무 공개 매수는 예를 들면 대주주 지분이 있어요. 한 40%가 대주주 지분이에요. 그 대주주 지분을 이제 누가 사가겠대요. 그럼 그놈이 대주주가 되겠죠?
그러면 그 사가는 놈이 대주주 지분만 프리미엄을 주고 사가요. 예를 들면 1조짜리 회사가 있고 대주주가 40%인가 4천억이 있는데 이 대주주 4천억에 대해서는 내가 그 주식 다 사갈게. 그런데 너는 지금 경영활동을 하고 있잖아요. 이사회를 장악해가지고. 그러니까 그 경영에선 빠져나오는 걸로 인해서 경영권에 대해서는 프리미엄을 줘가지고 내가 뭐 한 30% 프리미엄을 줘서 너 거 5,200억에 사갈게 해서 여기는 5,200억에 넘어가는데, 그럼 나머지 60% 비대주주, 소위 소액주주들은 뭐 자기 주식에는 아무런 변화가 없거든요. 심지어 이제 이상한 데다가 exit로 하게 되면은 이제 소액주주 같은 경우에는 그냥 덤태기 맞는 거예요. 뭔데요 갑자기 대주주가 왜 갑자기 영업 열심히 안 하고 exit 하시는데, 이게 요새 화장품 기업에 이런 게 진짜 많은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이제 과거부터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은, 야, 외국을 보니까 이제 대주주 지분만 사가는 게 아니라 그냥 소액주주 지분도 다 프리미엄 줘서 사가더라. 그러니까 아까 4천억에 30% 프리미엄을 주겠다고 하면은 나머지 60%도 다 프리미엄을 주더라. 그래서 팔려면은 그냥 다 같이 파는 이건데, 이게 바로 의무 공개 매수를 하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이 의무 공개 매수를 하라고 하니까 기본적으로 이 4천억에만 프리미엄을 주고 싶어서 주식을 4848, 경영권 4848을 통해 가지고 투자 처분을 이제 투자 소득을 올리는 그 M&A를 하는 기관들에서 무조건 반대를 하죠. 공개 매수를 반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업계에서는 기본적으로 우려를 나타내고 있는데, 지난해 지금 강훈식 비서실장이죠. 강훈식 비서실장이 국회의원 시절에 발의한 게 금융위원회를 비롯해 상장사협의회, 코스닥 협의회 등이 뭐 이렇게 이런 발의를 했었는데, 이미 그때도 이거에 대해서 안 좋다고 얘기를 했었어요. 나 반대한다. 상장사협의회랑 코스닥 협회가 나 반대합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왜냐하면은 특히 사모펀드인 PEF 쪽에서는 의무공개 매수가 도입되면은 매수자 입장에서는 인수비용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잖아요. 아까의 경우에는 5,200억이면 되는데 이제 30% 프리미엄 할증을 주고 1조를 다 사와야 되니까 1조 3천억이 되거든요. 그러면은 우리는 속도감 있게 대주주 지분만 짧게 이제 4848 하면서 돈 벌어야 되는데, 소수주주 지분까지 다 사게 되면은 그 돈이 어디 있냐. 그래서 우린 돈 없다. 외국계 M&A가 돈이 많으니까 쟤네들이 우리 시장을 장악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반대하는 논리는 뭐냐면은 M&A 산업 PEF들을 좀 배려해 주자는 거죠. PEF들을 배려해 주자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우리 같은 소액주주들이 들었을 때는 기가 찬 겁니다. 회사가 나름대로 경영을 열심히 하고 있고 그걸 팔 수가 있는데 나는 동반 매도를 못 하는 거예요. 그냥 얘만 동반 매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저는 완전 들러리 서는 거잖아요. 이런 게 바로 그 주주멸시, 약자멸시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나라 주식시장은 늘 주주멸시와 약자멸시를 받아왔어. 저희 채널에도 뭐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이 계실 것 같은데요. 이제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스타크래프트, 디아블로를 만든, 그다음에 오버워치 만든 회사가 블리자드죠. 블리자드가 마이크로소프트에 인수가 됐습니다. 블리자드는 상장 기업이었어요. 상장 기업이었는데 마이크로소프트에 인수됐죠, 22년에. 근데 그때 인수될 때 지분 몇 퍼센트 인수했습니까?
개인 주주들 지분까지 다 포함해가지고 100%를 인수했잖아요. 미국에서는 그냥 내가 뭐 블리자드 내가 인수할게 하고 나머지 잔여 지분 다 주세요. 다 공개 매수해가지고 다 사갔는데 결국 그 당시에도 경영권 프리미엄을 줬지만 다 경영권 프리미엄 받으면서 팔렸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이러면서 마이크로소프트 산하에 블리자드가 들어가가지고 콘텐츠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에서는 흔해. 이런 게 없음에도 불구하고. 근데 우리는 안 하고 있습니다. 대주주만 프리미엄 받고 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법안은 이제 그 평택을 베이스로 하고 있는 김현정 의원이 냈습니다. 이분 남자분이십니다. 더민당 당대표 언론특보, 더민당 비대위, 더민당 이제 대변인 하다가 그 다음에 전략특보, 그 다음에 경기도당 수석 부위원장 하다가 대외협력위원장 하다가 원내 대변인 하다가 지금은 이제 평택시 국회의원으로 22대 때 국회의원이 이제 된 거거든요. 어쨌든 평택시 국회의원이긴 하지만은 요즘에 상법 개정안, 그 다음에 자본시장법 개정안, 그 다음에 소득법 개정안 이쪽을 막 연속해서 내고 있는 걸 보기 때문에 굉장히 열일하시는 분인 것 같습니다. 저는 뭐 만나본 적은 없지만 전체적으로 법안 발의하는 걸 보면은 자본시장에 되게 소수 주주들을 의식하는 그런 법안들을 많이 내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의무 공개 매수에 대해서는 벌써 찬반 논쟁이 3, 4년 전에 있었고요. 윤석열 정부 때도 있었습니다. 근데 윤석열 정부가 해주겠습니까? 거기는 재벌 정부인데? 거기는 이제 그쪽에서도 value-up이라는 프로그램을 돌렸지만 근본적으로 value-up은 소수주주 멸시로는 value-up이 안 돼요. 그러니까 대주주들만 챙기는 걸로는 value-up이 안 되기 때문에 value-up이 안 됐는데, 이런 한국에서도 원래 의무 공개 매수 제도가 97년에 있었다가 IMF 하면서 바로 없어져가지고 1년 만에 없어졌기 때문에 이게 이후에 아예 안 도입이 되다가 지금 이제 도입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도 20년 만에 변화잖아요. 20년 만에 변화인데 20년이 뭐예요? 97년이니까 30년 만에 변화잖아요. 거의 30년 만에 변화인데 이걸 통해 가지고 시장이 많이 바뀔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은 진짜 양아치 대주주들이 자기 경영권 프리미엄 받아가지고 소액주주들 뒤통수 치면서 처분되는 경우가 진짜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도입되면은, 저는 이게 도입되면은 한국 PEF들 안 좋아지는 거는 너무 뻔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더 지금보다 좋은 안건을 더 많은 돈을 준비해가지고 소위 M&A를 해야 되겠죠? 지금처럼 그냥 대주주 것만 쏙 빼먹고 또다시 여기 대주주 팔면서 대주주 지분만 4848 하면서, 그러니까 회사는 100이 상장돼 있는데 30만 가지고 프리미엄 주고 39에 484848 하고 계속 지들이 뭐 그걸로 마진 벌려 하면서 저희 70%는 들러리를 서준다? 이게 얼마나 그 소수 멸시하는 그런 제도냐 이 말이죠. 근데 PEF가 또 없어서는 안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그건 해야 되는데, 이게 무조건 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결국 기준이 있는 거거든요. 과거에도 이런 논의를 다 했었는데 개정안이 나왔기 때문에 이 개정안을 토대로 많은 논의가 있어야 될 것 같고요. 상법 개정안이 후속 이번 주 들어서 9월 정기국회 때 자사주를 의무 소각하는 그런 내용으로 상법 개정안이 또 통과 진행이 될 예정이고, 그 다음에 9월 안에는 어떤 식으로든지 간에 대주주 양도세를 이제 결정을 내야 될 것 같고요.
그것뿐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의무 공개 매수 제도를 포함해 가지고 소수 주주들의 권리를 이제 보장하는 방식으로 시장이 돌아가게 된다면은, 그러면 지금은 좀 지리한 박스피처럼 보이지만은 반대로 이런 식으로 제도가 계속 개선이 되면은 기본적으로 외국인이 우리나라 시장에 좀 다소 중립 이하 부정적이었는데 그런 부분이 만회가 되면서 돈들이 들어올 거라고 좀 생각을 하고요. 이런 사소해 보이는 변화가 지나고 나면은 되게 중요한 변화인 경우가 많다라고 생각이 되고, 아니 잘 통과되기를 저희가 또 딱 그 매의 눈으로 계속해서 지켜보면 좋겠습니다. 채국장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코스피 5000 가자!